안녕하세요, 엔자파는 락코치입니다. 오늘은 다 만들어진 박스에 가서 한번 운동하는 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Wow wow. 진정해, 진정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32m 앞 우회전입니다.
수고가 많으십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크로스핏 박스 공사는요 이미 다 끝났고 거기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은 좀 일찍 가가지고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은 역도하고 cardio 운동하고 WOD하고 코어 운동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밥부터 먹고 가보도록 할게요.
초상권 초상.
기사님, 기사님.
기사님 기사식당으로 모시게요.
네. 돼지불백 하나랑 김치찌개 시켰습니다. 먹고 가서 운동할게요. 네, 수고하세요. 돼지불백이랑 김치찌개 야무지게 먹고 지금 밥도 두 공기 때렸습니다. 이제 리프팅 하러 가야죠. 리프팅.
노잼.
잘라. 지금 역도 훈련 끝내는데 너무 안 들려요. 그러니까 들리는 대로 들었습니다. 너무 힘드네. 월요일부터 쉽지 않아. 다음 운동은 잠깐 쉬었다가 cardio 훈련 들어갈 건데, cardio 훈련은 이제 rowing 250m 전력으로 타고 burpee over the row 10개 5라운드 진행하겠습니다. 5라운드. 라운드 사이에 휴식은 1분씩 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이번 운동은 심박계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심박계 올라가나? 벌써 올라가네.
Cardio 끝났고 이제 좀 더 쉬었다가 본 WOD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데드리프트 21개, toes to bar 21개, box jump over 21개, 15, 15, 15, 9, 9, 9 끝입니다. Simple is best. WOD도 끝났습니다. 살찌니까 운동이 너무 힘들어. Gymnastic 맨몸으로 하는 운동이 하나도 안 돼, 하나도. 배달대행 하는 동안 몸무게가 거의 15kg, 15kg 가까이 쪘어요. 이 몸무게를 가지고 하니까 운동이 너무 힘들어. 호흡도 안 되고 다리도 안 들리고 버피도 느려 터졌고, 그렇다고 무게가 잘 들리는 것도 아니에요. 운동하면서 살을 찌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먹기만 해서 살쪘으니까 안 돼. 그래도 다시 운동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운동은요, 코어 트레이닝. 원래 L-sit 그냥 하는 건데 무릎 구부려 가지고 3분 채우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40초, 30초, 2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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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초, 15초, 10초, 10초. 아주 정직한 몸입니다. 첫 세트만 40초, 맨 마지막 세트는 10초씩. 아우, 힘들어. 총 9세트 해가지고 3분을 채웠네요. 힘들어. 이제 씻고 수업 준비하러 가야겠습니다. 자, 하나 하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동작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하나 하면 하나, 둘 뛰었어요. 둘, 셋, 착지할 때 손을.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움직여, 움직여! 자, 화이팅, 화이팅! 100개 최대한 빠르게, 100개 최대한 빠르게. 100개, 100개, 100개. sit-up 100개. 주무시면 안 돼요. 주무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모든 근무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밥도 먹고 운동도 하고 수업도 하고 다 했어. 네, 다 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